그리고 임산부 및 노약자분들은 배려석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하도.
지금 선생님께서는
목이 계속 근질근질. 감기 걸린 거 아니야? 서아야, 이쁘게 한번 서봐. 어? 서아야, 화장실 안 가도 되겠어? 서아야, 화장실 안 가도 되겠어?
응. 이거 뭐야?
몰라, 지도. 서아야, 화장실 갔다 가자.
싫어.
일로 와. 아니, 가면 화장실 갈 길이 없어. 안녕.
나도 카메라.
아니.
16,000원.
어, 귀엽다.
안녕. 반가워.
어, 뜨거. 난 오면 또 서아랑 혼자 놀아야 돼.
네가 계속 붙어 있어야지. 아, 김치, 김치.
동호야, 마크 볼래? 누나 핸드폰으로.
짠.
먹어봐. 서아야, 여기까지 안 매워, 여기. 진짜인데. 누구야?
대표 맛간장 홍이식품에서 홍이 홍게 맛간 소스. 에브리바디 엑셀.
도망가야지.
아우.
어.
야금야금 보내줘.
그럼 받으면 현금 못 주나?
응.
어, 현금 아, 주고 달라네.
현금으로 미리 줬지. 계좌 이체 해주고 달라.
아,
어?
이부.